사실 이렇게 하는 거는 법 개정의 목적이 어떤 특정 집단이나 개인을 어, 제재하거나 불이익을 주기 위한 표적법이라고 생각을 저는 합니다.
일 분 더 드리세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헌법적으로 평등권 침해를 비롯해서 법적 안정성, 신뢰보호 원칙을 기반하는 거기에 대단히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진숙 위원장께서는 이런 정권코드 인사 논란, 공공기관의 독립성 훼손 문제 이런 것들이 저는 이슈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이런 것들의 법적 어떤 헌법적 제재에 대해서 하실 의향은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직까지 어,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가정적인 상황에서 어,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어, 어떤 형태로든 제가 법적으로 대응할 것이 있으면 대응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위헌 소송 등 적극적으로 좀 대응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보면 개인의 자리를 지키는 그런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위인설법, 결국은 법을 특정 개인이나 집단을 위해서 설계하는 거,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는 분명히 저는 지켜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